아, 참. 노상방뇨. 아, 진짜 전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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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듣고 싶지 않았어. 알고 싶지 않았다고. 아니, 레미건 레니건 레미콘이든 알바야. 어딨어? 어딨어? 바깥에 있나? 뭐야, 아침이야? 아, 뭐야? 아이씨, 어디야? 뭐야, 뭐야, 뭐야? 으이씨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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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여기 있어?
짜자잔.
엄마! <laughs> 씨, 진짜. 나 방금 이상, 아이고야. 이놈의 자식이 어른을 말이야 막 때리고, 이놈의 자식이.
구독해주지 않을래? 아? 구독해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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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해줘.